그건 아니지. 잠깐만. 내가 이길걸? 내가 이길걸? 잠깐만. 큰일 났다. 미니언 때렸다. 넌 죽어도 돼. 내가 다 하니까. 잠깐, 이건 아니지. 싸움 잘해? 싸움 잘해? 아, 라이즈 이건 아니지. 하지만 이게 바로 티모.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져. 뿅! 슉! 뿅! 우선 티모 같은 경우는 티어적으로 몇 티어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고 아직 티어적인 연구 결과가 조금 안 끝난 편이기 때문에 그냥 상성 정도는 근거리 상대가 편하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관신, 주문도득검, 그리고 내셔의 이빨, 그리고 리안드리, 모렐로, 조냐, 악마의 포옹, 라바돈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는데 취향에 따라서 요거 두 개만 이렇게 가주시고 나머지는 좀 취향에 따라서 순서 바꿔주세요. 알겠죠? 제가 평소에는 콩콩이를 가거나 어수를 가거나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top에서는 집공을 가는데 이것처럼 이렇게 가주세요. 집공, 승전보, 그러니까 top처럼 가주세요. 민첩함, 굉장히 비열한 한방, 굶주린 사냥꾼, 그리고 공격속도, 적응력 능력치, 방어력 이렇게 갑니다. 티모가 사냥을 많이 먹어서 지금 완전 1tier거든요. 서폿으로는 1tier가 되기는 살짝 부족하지만 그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원래 베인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베인이 자기 top 안 주면은 오픈할 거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이스가 top을 걸렸고 top으로 제이스를 뽑았는데 베인한테 억지로. 이제 제이스가 좀 착하긴 하네요. 그냥 사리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사리면서 해야겠다. 그냥 답이 없는 수준인데 제이스 막 사거리도 짧아가지고. 근데 뭐 잘 싸우고 맞다이 잘하면 이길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미니언 뒤에 숨어서 뿅! 이 새끼야. 열받게. 아주 열받게 하는 중. 열받게 하는 중. 열받게 하는 중.
순수의 시대는 갔다.
그랩에 안 끌리면서 계속 견제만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top하던 애라서 그런지 약간 원딜 와서 CS 먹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약간 라인마다 또 CS 먹는 그런 구조적인 게 좀 다르기 때문에
잘 붙지.
저희가 먼저 3렙을 찍거든요. 가죠. W 키고 갑니다. 실명. 응, 데미지 안 들어와. 뭐야, 왜 들어오냐? 실명인데? 버그냐? 너 버그 썼지? 하지만 레벨빨로 딜교환 이겨버렸고요. 그러니까 Q는 데미지가 원래 들어가지는 것 같고, 근데 Q도 평타 판정 아닌가? 왜 들어가는 거야? 열받네? 응, 안 맞아? 티모는 이속 개빠르니까.
절대 정을 주진
이 새끼야. 어차피 돈 벌고 집에 갈 거예요. 돈 벌고 집에 갈 거예요. 돈 벌고 집에 갈 거야. 바로 집에 가줍니다.
티모 간다.
집에 가서 신발만 사오도록 할게요. 근데 위에서 싸우는 거 보니까 위에 뛰고 싶긴 한데 딱 봐도 지는 그림인 것 같은데 하나는 데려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제이스 너 뭐 직스냐? 제이스 텔포! 이게 투탑이다! 와, 텔포 레전드네. 이거까지 잡겠는데 이 정도면? 잠깐만, 여기까지 튀어주세요. 티모 올 때까지. 티모도 한 입만. 티모도 입이 있어요.
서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빨. 안돼! 내 플래시는 아깝단 말이야. 나이스. 하나 더. 일로 튕겨줘. 이 보내줘. 좋았어. 아, 제이스 개잘해. 저만까지. 나이스. 킬은 내꺼. 야, 제가 제이스. 아니, 제이스가 착한데 게임까지 잘하네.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뭐야. 아니, 베인이 트롤하면서 투탑 간다고 했는데 거기까지 원딜까지 왔는데 게임까지 잘해? 미쳤구마잉? 어디 이 새끼야. 실명. 실명. 집공, 집공. 나 개쎄. 계속 가던가. W 키면서 이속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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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집공, 집공. Q평타. 이 새끼야. 티모 캐리. 어? 지금 왜 티모가 1티어겠어? 개사기니까. 아, 잠깐만. 그만 가면 안 될까? 잠깐만. 얘네들 의욕이 너무 앞섰네? 저기요. 그만 가주세요. 그만 가주세요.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빼, 빼, 빼야 돼, 빼야 돼. 아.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아니, 너네 뭐해? 뭐해?
사치다.
맞는 줄. 근데 얘도 이속 빠르네. 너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맞아줄래? 안 되겠다. W 키고 이속 개 빠르지? 무섭지?
전투는 티모가 지배한다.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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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끌릴 뻔. 무섭지? 어? 티모한테 왜 이렇게 쫄아 있는데? 티모한테 왜 이렇게 쫄아 있냐고 이 새끼들아. 응, 안 맞아요. 응, 집공 한 대만 더 맞으면 더 아파. 응, 똥 뿌렸어요. 평타. 응, 평타. 내가 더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 아프지? 개 아프지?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근데 끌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끌리는 건 조심. 끌리는 건 조심해주고, 웬만하면 끌리더라도 제이스가 끌릴 수 있게. 이 판 같은 경우는 저희 원딜이 약간 검이 아니라 방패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방패를 이용해줍니다. 제가 딜 서폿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치사하네. 혼자 경험치 먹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laughs> 제이스라서? 와, 제이스는 원딜로 혼자 경험치도 먹을 수 있네. 이 치사한 놈. W 하면서 멀리 튀어주기. 이속 개빠르니까. 끌고 싶니? 날 가지고 싶니?
언젠간 쓰겠지.
너무한 거 아니니 너네?
인내와 끈기.
근데 거리가 되니? 안 되면 여기까지. 그냥 서로 플래시 교환인데 미포 궁까지 뺐으니까 제가 이득. 그래, 날 가지고 싶겠지.
덜 놀랄 거다.
우선 노플이니까. 근데 저 새끼 마법공학이 돼요. 늘 조심해야 될 듯. 제이스가 끌리면은 저희가 이길 수 있는 구도가 나올 수 있어서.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잠깐 케인이 온다. 딱 좋은데? 잠깐만 갑니다. W 키고 우선 실명. 아이고 평타가 안 들어가요. 오케이. 이건 뭐야? 집공 집공 집공. 실명 실명 평타 안 들어가. 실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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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인데?
가만히 있어도 울린다.
Q는 들어가요.
초토화 완료.
저거 맞아요, 저거. 아하, 거기 그거 있는데. 아.
벌받게 놀랄 만큼 잘.
잠깐만. 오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이걸 오겠어? 잠깐만, 케인이 bottom 왔으니까 더 해줘야겠다. 더 해줘야겠는데? 티모는 라인 미는 거 느리죠? 우선 케인 왔으니까 W 켜주고 실명 실명 집공 집공.
내가 평화를
너도 때려 너도 때려. 거기 그거 있는데? 아, 잘 피해가네. 하지만 집공인데요. 평생 때려요. 티모 캐리한다. 바로 보여줍니다. 바로 여기까지 했기 때문에 저 지금 바로 템까지 나옵니다.
절대 적을 주진 마라.
이게 바로 티모 캐리. 티모가 지금 왠지 왜 1tier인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죠. 이 판 같은 경우는 지금 포카락, 젓가락, 숟가락, 거기다가 젖까지 완벽해졌는데? 이러면은 그냥 포크만 버리면 게임 이길 듯?
정의와 하나다.
베인만 버리면은. 근데 투탑 간다고 한 새끼가 제일 못하고 나머지 다 개잘하네. 이 나쁜 새끼. 저건 이기겠지? 그래도 베인 있네? 아, 리신이 1코가 있구나.
티모 대위님이 간다.
솔직히 티모 서포터는 정석적으로 지금 뭐 1tier다 막 개사기다, 이거는 솔직히 약발이고, 그냥 티모가 지금 캐릭이 좋아가지고 원래 티모 서포터도 했었는데 티모 서포터가 원래 정석적으로 1tier는 아니었거든요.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잘 가라. 와, 제이스 이 새끼 너무 대단한 거 아니야? 아니 제이스, 아니 베인 이따구로 하는데. 와, 근데 제이스 진짜 착하다.
나
네, 나도 착하죠. 그건 아니지. 잠깐만. 내가 이길걸? 내가 이길걸? 잠깐만. poking 같다. 아니, 미니언 때렸다.
다음은 누구 차례냐?
넌 죽어도 돼. 내가 다음이니까. 잠깐만, 이건 아니지. 너 싸움 잘해? 싸움 잘해? 아, 라이즈 이건 아니지. 하지만 데려간다는 거, 이게 바로 티모. 왜 티모가 사기인지 알겠죠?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너무 던지는 거 아니야? 나 혼자 캐리하기 힘들어. 아, 하자, 하자.
넌 이미 구속되어 있다.
아, 잠깐만, 이건 아니야. 아, 제발, 제발. 오케이. 우리 팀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적을
이게 바로 연기. 잠깐만. 티모, 티모 피해.
제압되었습니다.
티모 실명 점화. 으아! W 키면서 이속 개빨라져. 얘 나한테 Q 써도 멀리 도망쳐서 거리 안 줘. 발차기도 뺐어. 다시 때리러 가. 실명 터졌어. 실명 따라락 죽였어. 다시 튀어. 존나 빠르니까 Q 하면서 그거 뭐 도망칠 거잖아. 한 번 더 들어가도 되고. 그거 잠깐 콩콩이 없니? 거기까지. 이게 바로 티모. 티티티티티 티모. 맞아 이거? 아, 이게 너무 세. 안 할래. 아, 이 새끼 개빠르네. 아, 그만해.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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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라고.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마. 아, 잠깐만. 아, 라이즈가 근데 잘하는 척 개쩔어요. 잘하긴 하거든요? 짜증나네. 아, 잠깐만. 좋았다. 복수. 복수! 하하하, 좋았어요. 나의 방패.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잘했다. 제이스요. 캐리 내가 할게. 아! 응, 안 죽어.
필요하다.
방금 소리 지른 거는 방송이라서 리액션 한 거예요. 하나도 안 놀랐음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내 버섯 밟았나 본데? <laughs> 어시가 있네요. 버섯 좋아요. 이게 바로 황족. 미쳤지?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아, 와드 없어라. 일로 오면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졸라 세지. 어? 어딜? 어? 포카라기. 어? 황주한테 깝치지 마세요. 아, 쉣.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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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괜찮아. 럭스 일부러 제압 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 먹는 게 제일 나아.
그토록 용감.
빨리.
우리
근데 베인이 좋은 점이 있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은 0kill이어도 0kill 중에 제일 세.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컷. 더블 키고. 뿅 뿅 뿅 뿅 뿅 뿅. 아, 르블랑이 먹겠다. 그래, 많이 먹어. 르블랑 잘하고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월식 개사기.
아까의 복수, 아까의 복수, 아까의 복수. 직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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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공! 어?
절대 마.
우딜 럭스가, 어? 티모 누님한테 사슬 있나요? 나이스. 잡았다. 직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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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공. 하하하하. 이게 바로 황주. 먹을래? 오케이. 젓가락도 챙기고. 좋아요.
정글과 난 하나다.
이것도 칠까요? 좋아요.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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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쇽, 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재밌다. 아, 티모는 진짜로 라이엇이 너무 재밌게 만들고 너무 귀엽게 만들어가지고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었어. 응, 이속 개빨라요. 응, 똥 뿌려요.
여긴 내 땅이다.
아니, 캐릭을 너무 재밌게 만들었어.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렌즈로 다 지워버리겠다고요? 하지만 여기까지 지울 순 없을걸. 바로 바위게까지 식사.
휘둘리지 말고 현장을 지배해야 해.
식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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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비 식사. 이건 맛없으니까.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가자. W 미리 켰어, 미리 켰어, 미리 켰어, 미리 켰어. 가서 다 때려. 잠깐만. 일단 우선 럭스부터. 난 얘가 싫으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저마, 응, 저마, 응, 조냐.
학살
조냐로 다 낚았죠. 플래시 쓰고. 응, Q 날라갔어. 응, 쏘리. 다 죽으세요, 다 죽으세요. 잠깐, 라이즈 너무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 라이즈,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선 똥 뿌려놓고. 잠깐, 아, 진짜 베인 미친.
마무리.
어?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야, 진짜 돼. 나만 믿어봐. 내 피를 따는 건 좀 그런데? 몸할 사람. 죽지 마세요.
용감해.
자, 베인이랑 티모가 오지게 잘 커서 되는 거지. 이거 르블랑이랑 케인은 딜 하나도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베인은 잘 큰 게 아닌데 베인은 그냥 캐릭발. 베인은 캐릭발이고 그냥 저는 잘 커서.
동반 초토화 완료.
근데 1등 공신은 진짜 제이스야. 아니, 님들 잘 봐. 일반적인 게임에서 갑자기 우리 팀 원딜이 투탑 간대. <laughs> 그러면은 트롤하는 경우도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투탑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제이스로 억지로 bottom을 와가지고 근데 또 잘하고 있어.
지원군 따위 오지 않는다. 적의 단속을 표시한
내 칭찬하기 무섭게 또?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너 대박이다. 나 존나 세. 나 존나 세. 한 대만 더 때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휴식은 잠시다.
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초량! 풀교. 근데 이건 죽었다. 어떻게 살아야 되지? 죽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그래. 나 제압 럭스 맨날 너만 주는 중. 너만. 나 너만 주는 중. 하지만 우리 팀에 제이스 있다고. 잠깐만.
이제 중요치 않다.
처형되었습니다.
아, 나 제이스가 레드 효율 좀 애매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바로 티모. 거의 티스터이. 안녕히 계세요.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바로 티스터이. 상대 레드까지 섭취? 섭취, 섭취, 섭취. 아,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저 새끼 아까 돈 많이 먹더니 개세졌어요. 내가 지켜줄게, 베인아. 응, 타워 미는 게임이야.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타워 미는 게임이야. 타워만 밀 거예요. 타워만 밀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만 밀 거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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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살려주세요. 이속 빨라지고, 이속 빨라지고, 이속 빨라지고, 이속 빨라지고.
그기에 책임이 따르는 법.
뒤에서 우리 팀을 방패로 세운 다음에 딜하는 거예요, 티모는. 알겠죠? 자기가 먼저 딜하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요. 밴시 빼는 거 너무 좋고요. 저 계속 싸울래? 어이, 잠깐만. 그거 나이스 맞냐? W 키고 타워부터 밀어야 되는 거고. 잠깐, 누가, 나, 안녕하세요? 나한테 오면 죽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버섯밭인데? 버섯밭으로 오실 분? 잠깐만. 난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미니언이나 먹을래. 미니언이나 먹을래.
적 더블 킬.
아, 튀어, 튀어, 튀어. 야, 라이즈한테 개기지 마. 라이즈 개 잘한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오케이. 플래시. 이렇게.
학살 중입니다.
어이. 톡, 톡, 베이비 톡, 톡, 톡. 베이비 톡, 톡, 톡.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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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겹쳐가지고 안 보이잖아. 럭스, 너 진짜 살을 많이 뺐구나. 야, 내가 날씬날씬하네. 아니, 이게 밴시로 겹쳐져가지고 안 보이네. 게임 못 끝내나? 보여줘. 아, 까비. 마지막 스킬샷 아쉽고요. 그래서 바로 악마의 포옹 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데캡. 아, 미니언 힘내. 미니언 힘내. 미니언 왜 힘을 못 내니? 잠깐만, 이걸 베인이? 근데 못 끝낼 것 같은데? 평, 평. 아, 끝내네. 아, 나이스. 이게 바로 티모팻 광족 차이였죠. 공허의 지팡이도 가져도 됩니다. 근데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상대가 뭐 진짜 마저를 너무 들면은 가도 되는데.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